할렐루야! 크게 잘 될 것입니다. 모든 교회는 잘 되어야 합니다. 모든 주의 종은 잘 되어야 합니다. 모든 성도는 잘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런 마음으로 이천팔 년 아바드 리더시스템 교육을 시작하였고 이천십삼 년 구월 삼십일 아바드 리더시스템 온라인 교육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이월 십팔 일 제일 회 아바드 리더 컨퍼런스 개최로 시작된 아바드 리더시스템 교육원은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 칠 기에 거쳐 수많은 분들에게 배움과 성장 그리고 은혜와 도전의 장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바드 리더 시스템의 탁월함을 인정한 수료생들은 지역연합회를 구축하였고 저를 강사로 초청한 전국 순회 세미나를 통해 아바드 리더 시스템을 알렸습니다. 더 나아가 아바드 리더 시스템은 수료생들뿐만 아니라 교계 대표 언론인 국민일보에서도 인정받아 국민일보 미션 어워드 교육 세미나 부분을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연속으로 수상하였습니다. 이렇듯 국내에서 인정받은 아바드 리더 시스템의 교육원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이 공간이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의 성도들에게 빠르게 전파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혹 여러분은 옛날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펌프가 생각나십니까? 펌프질을 하기 전이나 펌프에 물이 잘 나오지 않을 때 그 펌프에 물을 한 바가지 정도 부어주면 물이 잘 나오는데 이때 부어주는 물을 마중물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바드 리더 시스템이 여러분의 삶과 신앙에 있어 바로 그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 이유는 아바드 리더 시스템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생의 선물을 달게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신앙의 단계별로 체계적으로 잘 정리된 교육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수료생들이 경험하였고 간증했듯이 아바드 리더 시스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이를 삶에 적용하면 영육간의 삶이 부요해집니다. 가정이 행복해지고 교회가 부흥하며 살아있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본 인생의 선물을 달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고 싶으신 모든 분들은 아바드 리더 시스템 온라인 교육원 홈페이지를 꼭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잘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